지금부터 2017년식 KIA 스포티지 차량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7년 3월 7일입니다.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89,423km입니다. 차량 키는 한 개입니다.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
이 차량에 대한 교환 및 수리 상태 등 점검 결과는 오토마트 홈페이지와 앱을 통하여 차량 점검서로 제공되고 있으니 실제 차량 확인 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반드시 본인이 직접 보관소를 방문하여 차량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